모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그때 했던 거 올린 거고요. 딸기 맞죠? 끈적끈적한 거 이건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젤리 같이 됐어요. 봐보세요. 냐냐냐냐. 손에 안 묻어요. 봐봐요. 짱 잘 붙네요. 근데 손. 자, 자 오늘은 불이 들어온 이 층 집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오래 걸려가지고 이거는 방송을 찍었어요. 침대는 있고요. 자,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 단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냥 놓고요. 자, 자전거입니다. 제가 요거 계속 떨어져가지고 꼬무줄을 달았거든요. 어때요? 아, 맞다. 이게, 이건 같은, 이 층 집만 있어요. 큰 상자에. 그게 구만 구, 구만 구천 원이었더라고요. 아, 그래서 집만 있고요. 요건 아기 세트를 한 거고, 저기 나무 보이시죠? 나무 장난. 저기에서 이 물건들은 좀 빼왔어요. 여기 장난감들만. 그리고 다른 것들은 요 아기 놀이 세트, 가구 세트거든요. 그게, 이게 있고요. 자, 이제 놀이 시작해볼까요? 굿짱. <laughs> 자, 혼잣말 식시. 나나나나. 잠잘 시간. 오호. 나냐냐냐냐냐냐냐. 얘가 막내를 정했고요. 얘가 첫째, 얘가 둘째고요. 얘네는 쟤네보다 나이 더 많게 했어요. 얘는 엄마를, 아, 언니예요. 그냥 첫, 고등학생으로 정했어요. 엄마보다 늦잖아요. 얘네는 얘네 셋보다 언, 언니 오빠들, 언니 누나들고요. 얘가 남자예요, 혼자. 자, 여기 불이 들어와요. 우와. 봐보세요.
오, 이쁘다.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도 조명이 있어요. 밑에. 근데 그건 안 나와요. 자, 이제 보다다 여기 있잖아요. 여기요. 어, 이거 뭐라고 하지?
굴뚝.
아, 굴뚝 밑에 어떤 못이 있다. 그게 있을 거예요, 어차피. 그래가지고 여기에 건전지를 두 개 넣고요. 한 요만한 것쯤은 될 거예요.
에이에이 건전지라고 그러면.
에이에이 건전지예요. 에이에이. 이로 넣어주시면 괜찮고요. 여기에 문이 열리거든요. 여기에서 보면 짱 귀여워요. 여기도 보이고요. 으짜. 자, 맞다, 맞다, 맞다. 잠시만요. 구경해주세요. 우와. 자. 이거 밑에 바닥인데요. 어머? 어! 이게 부셔져요, 금방. 걱정하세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어, 이 침대만 그걸 조립하면 되는 거예요.